자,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다운입니다. 자, 비트코인이 지금 계속해서 하락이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많은 분들이 지금 현재 불안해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시즌 종료다라는 그런 영상들이 좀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에서 좀 많이 혼돈이 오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제 지난 시간 영상 분석에서는 지금 애초에 이 하락이 예측이 됐던 하락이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시장을 제가 어떻게 바라보고 있고 그럼 불장 시나리오는 없는 건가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 차트 분석을 시작을 할 건데요. 그 전에 우선 제 지난 영상 분석부터 한번 보고 가도록 하시겠습니다. 이렇게 또 channeling이 보인단 말이에요. 만약에 차트가 올라온다라고 하면 이렇게 또 channeling이 보여요. 그러면 차트가 올라왔었을 때 이 백십이 케이 자리에서 강하게 슈팅이 나왔던 거 여러분들도 확인이 될 겁니다. 그럼 여기 구간에서 차트가 만약에 고점이 만들어지고 여기 구간에서 하방으로 만약에 내려와서 차트가 만약에 박힌다라고 하면 대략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 백십삼 케이까지 볼 수 있는데 이 구간이 수익을 보면 칠십 퍼센트 자리였어요. 근데 이 숏을 먹기 전에 롱을 먹을 수 있는 마지막 찬스라고 생각해서 들어갔는데 지금 차트가 비비적거려서 지금 현재는 무포지션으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매매할 자리는 이제 기다릴 거예요. 딱 이 자리, 여기 고점 자리를 기다리거나 차트가 이렇게도 올라갈 수 있고 혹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와도 할 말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반반 치킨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올라갈 거였으면 일자로 쭉 올라갔어야 됐거든요. 근데 여기서 못 올라오고 내리는 거 보니까 지금 여기에서는 쉽사리 예측을 할 수가 없는 자리예요. 그래서 이럴 때는 무포지션을 유지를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을 알고리즘을 통해서 처음 보신 분들이 좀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채널은 왜 댓글이 많이 달리고 좋아요가 많이 달릴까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자, 우선 저는 여러분들 시간을 뺏기가 싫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과연 좀 분석이 좀 믿을 만한 사람인가 아닌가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항상 하는 것처럼 계좌 인증과 피앤엘 인증부터 진행을 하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피앤엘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삼십 일 동안의 매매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자, 삼십 일 동안 매매입니다. 이백십일만 불의 수익이 있었고요. 오십삼만 불의 손절, 그리고 백오십칠만 불의 확정 수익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백오십칠만 불이라고 하면 금액만 보시고 금액 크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보다 이 승률이나 그런 걸 좀 보셔야 되는데요. 손익비와 리스크 관리를 하면서 매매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이게 복리화가 될수록 시드가 쌓인다라는 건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과 현재 텔레그램방 안에 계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냐, 영상 시작 전에 간략하게 영상으로 소개를 한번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현재 오백 퍼센트 프로젝트와 지금 구독자분 오백만 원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 매달 이천만 원, 그러니까 한 주마다 이제 오백만 원씩 해서 원하시는 코인을 한 분을 뽑아서 드리는데요. 조건이 간단하죠. 자, 영상 올라오는 거 그냥 봐주시고 일주일 동안 올라온 영상 보시고 좋아요 댓글 눌러주신 분들 중에서 뽑을 겁니다. 다만 조건은 풀 시청을 하신 분들 중에서 뽑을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오백 퍼센트 같은 경우에서 어떤 혜택이 있는지 다시 한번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니저님들이 직접 일 대일로 안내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요. 어, 선물 용어부터 거래소 사용 방법, 그리고 제가 이 차트 세팅이나 그런 것들 영상에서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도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조금 많으세요. 그래서 이걸 일 대일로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하는 이유가 뭐냐면 직장생활과 자영업을 진행을 하심에 따라서 텔레그램 정보 관점을 제가 올려드려도 놓치시는 경우가 많이 빈번하게 발생을 하세요. 그래서 매니저님들이 새벽이든 낮이든 밤이든 저녁이든 아침이든 포지션이 나오거나 이제 관점이 나왔었을 때 연락을 바로 알려드리는 알림 시스템이 진행이 됩니다. 이 프로젝트는 말 그대로 오백 퍼센트 프로젝트로 진행이 되는 거고요. 현재는 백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지금 발생을 해놨고 오백 퍼센트가 되는 그 즉시 종료를 할 겁니다. 그리고 새로운 프로젝트는 이 프로젝트가 마감이 된 이후에 시작을 할 거고요. 지금 현재 팀대회도 운영 중인데 지금 팀대회는 저희 팀 평균 수익률이 삼십 퍼센트로 지금 전체 랭킹 육 등에 지금 위치를 하고 있고요. 이 대회도 잘 마감할 수 있게 차트 열심히 보고 있으니까요. 많이 응원해 주시면 좋고요. 이 오백 퍼센트 프로젝트는 참여하시고 싶은 분들은 매니저님에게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고정 댓글 통해서 남겨드렸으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비트코인 차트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비트코인 한 시간 봉 차트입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께서 이 차트를 바라볼 때 어떤 식으로 좀 바라보는 게 좀 좋은 건지 어, 하나 알려드릴게요. 일단 여러분들은 이 추세라는 걸 좀 찾으셔야 되거든요. 자, 추세가 어떤 추세냐. 이 차트가 잘 보세요. 제가 한 시간 봉으로 보여드렸을 땐 여기 구간만 봤죠. 여기 구간만. 그쵸? 근데 이걸 네 시간 봉으로 바꾸면 어떻게 되냐. 밑에까지 다 보여요. 차트는 좀 큰 틀부터 분석을 시작을 하는 게 맞습니다. 자, 보시면 비트코인이 어디 구간에서 출발을 했는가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칠십사 케이거든요. 이 칠십사 케이가 비트코인 이때 당시에 굉장히 많은 매물대를 만들었던, 많은 사람들이 좀 고통스러워했던 이 칠십사 케이, 여기서부터 이백 거의 칠십 일, 팔십 일 정도 횡보를 하면서 사람들이 많이 지쳤거든요. 그래서 이 구간을 뚫으면서 슈팅이 올라왔었죠. 그래서 제가 칠십사 케이가 저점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영상에서 제가 언급을 했었고 이 자리부터 급반등을 했는데요. 그러면 이 추세가 과연 끝났는가 안 끝났는가를 봐야 돼요. 자, 보시면 이렇게 추세를 찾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선을 그어 볼게요.
이렇게 하나의 추세가 보이죠. 올라가다가 올라가다가 어, 전고점 뚫으면서 여기 구간에 저항이 나왔었죠. 그리고 이 자리가 무슨 자리냐면 의미가 있는 자리예요. 보시면 구십구 케이 자리죠. 제가 이 자리가 저점일 가능성이 이 자리도 높다고 말씀을 드렸죠. channeling이 완성이 되면서 이 구간에서 매물대 여기 구십구 케이를 뚫으면서 슈팅이 났던 자리였기 때문에 오히려 여기 구간에서는 나락을 간다고 생각을 하는 것보다 지지가 나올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추세가 하나가 보이고요. 그리고 한 시간 봉으로 바꿔서 추세를 다시 하나 찾아볼게요. 그리고 스타트를 했던 보시면 이렇게 추세가 하나 또 보이죠. 보시면 차트가 여기서 비비적 거리다가 이 추세선이 뚫리면서 쏟아졌어요. 그쵸? 근데 이 하락은 애초에 예상이 됐던 하락이었어요. 제가 말씀드렸던 분석이 그거였죠. 원래는 이렇게 channeling을 그어서 올라오면 고점에서 숏을 받거나, 그죠? 고점에서 숏을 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 고점이 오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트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냐면 이 고점과 고점을 잇고 저점을 이었었을 때 타겟팅이 보여요. 어디 구간에서 롱을 받아야 되는가. 지금 보시면 한 시간 봉인데요. 알에스아이를 보면 지금 현재 과매도권으로 들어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완전히 과매도권으로 들어왔죠. 그렇죠? 그럼 차트가 지금 내려오는 게 이 폭이 조금 조금 줄어들고 있어요. 보시면 차트가 여기서 비비적거리고 있거든요. 비비적거리면서 지금 여기서 매물대를 쌓고 있죠. 이 얘기는 차트가 이 구간에서 한 시간 봉으로 다시 바꿔서 여기 구간에서 차트가 횡보를 하고 한 번 더 저점 갱신을 한다라고 하면 이 채널 하단까지는 안 줄 수도 있어요. 안 주고 갈 수도 있어요. 상승장세 특징이 이런 명확한 channeling을 안 주고 갈 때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차트가 내려온다라고 하면 무서워서 도망칠 게 아니라 오히려 이 구간에선 롱 포지션은 저는 들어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롱 포지션을. 롱 포지션을 그 들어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지금 차트가 어디 구간에서 물을 많이 먹었는가를 체크를 해봐야 되거든요. 체크를 해보면 제 눈에는 이렇게 보여요. 어디 구간에서 많이 물을 먹었는가. 제가 봤을 땐 여기 구간이에요. 백십구 케이 라인입니다. 이 구간만 오면 차트가 계속해서 물을 먹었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지금 현재 이 내려오는 조정에만 눈이 박혀서 그 전에 올라왔던 상승에 대해서는 생각을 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인가 굉장히 중요하니까 잘 들으세요. 여기 추세를 보면 이미 여러 번 지지를 받다가 뚫린 거거든요. 여러 번 지지를 받다가 뚫렸어요. 그러면 차트가 이 구간부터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아마 이런 식으로 올라갈 거예요. 꺾이면서 올라갈 거예요. 이해되세요?
올라갈 그림이 저는 이런 그림으로 올라갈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올라간다라고 하면 이걸 색깔을 빨간색으로 바꿔드릴게요. 그래서 내려온다 라고 하면 오히려 이 지금 되돌림은 이 상승분에 대한 명확한 되돌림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백십이 케이 자리는 차트가 뚫으면서 슈팅이 나왔던 자리이기 때문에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들어올린 자리거든요. 세력들이 사서 올린 자리예요. 그래서 이 구간을 명확히 기다리는 것도 좋지만 divergence가 명확히 이런 프랙탈이 보인다라고 하면 우선적으로 여기 첫 번째 이 채널 상단이 닿는 이 고점 매물대 백십구 케이 정도 부근에서 반익절을 할 거예요. 반익절을 할 겁니다. 매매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현재 알트코인을 아직 매수를 못 하신 분이 있다라고 한다라고 하면 여기 구간이 매수를 하기에 적절한 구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기존에 들고 계신 분들은 그럼 여기서 하지 왜 이거 안 기다렸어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 상승장에서 특징이 이런 자리가 나오기 전에 그냥 여기서 그냥 일자로 말아 올라가 버렸어도 할 말 없었어요. 그러면 닭 쫓던 게 지붕 쳐다보는 거랑 다를 게 없거든요. 나오는 거에 대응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롱 포지션을 받는다라고 하면 최소 수익이 오십칠 퍼센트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구간이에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올라온다라고 하면 여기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어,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숏 포지션까지 같이 진입을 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숏 포지션은 혹시 이 하단 추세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구간 보이시죠? 예, 이게 칠십사부터 시작된 상승 추세의 라인이거든요. 차트가 혹시나 이렇게 꺾이고 이 구간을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갈 확률도 배제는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두 개의 구간에서 수익을 볼 수 있는 공간을 열어놓는 거거든요. 만약에 이 빨간 그림대로 차트가 이 구간부터 차트가 일자로 올라가면서 이 고점 백이십삼 케이를 뚫으면 아마 미친 듯한 슈팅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여기 최하단 구간에서 롱을 매수한 사람이 될 수 있겠죠. 최저점에서. 그래서 이런 전략을 하나 가져가고 있고요. 그리고 차트가 여기서부터 만약에 조정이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내려온다라고 하면 진짜 투심 거의 박살 날 거예요. 이거 상승장 끝났다 어쩌고 저쩌고 사람들 많이 이야기할 텐데, 지금 궁극적으로 차트를 다 지우고 여기 백이십삼 케이에서 왜 저항이 나왔는가부터 좀 본다라고 하면 이걸 생각을 해야 돼요. 여기 구간에서 왜 저항이 나왔을까? 일단 첫 번째로 차트가 추세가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왔어요. 제 눈엔 삼 파동이 나오고 지금 현재 사 파동 조정 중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면 이 구간부터는 차트가 올라간다라고 하면 날봉으로 일단 한번 바꿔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구간에서 조정이 왜 나왔는가 좀 볼 건데요. 이게 이천십칠부터 시작된 상승 추세선을 제가 그려드리는 거거든요. 자, 좀 이쁘게 그려드릴게요. 보시면 음. 보시면 이 자리가 이천십칠 년도 고점 자리 확인되시죠? 그리고 이 두 번째 자리가 이천이십일 년도 최고점 ending diagonal 완성 자리. 그리고 지금 현재 잘 보시면 이 자리가 이천이십오 년 현재 백이십삼 케이 장기 출습 맞는 자리예요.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 저항이 나오는 건 당연하다고 봐요. 그리고 차트가 지금 보면 지금 이거 divergence 뭐 꺾이고 있는 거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금액이 올랐죠. 근데 알에스아이를 보면 하락 divergence가 걸려 있어요. 근데 이걸 divergence로 본다라는 건 divergence를 해석을 제대로 할 줄 모르시는 분이에요. 이거 보고 하다 걸렸다고 쇼 쳤으면 이미 청산당해서 없어요. 열 배 쳤었으면. 이건 divergence 이격으로 안 봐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런 말씀도 하시던데 이 ending diagonal 말씀하시더라고요. 여기서 차트가 꺾이고 올라오면 한 번 더 고점 갱신을 하게 되면 ending diagonal 나올 거고, 사람들이 여기 구간에서 다 따라 타면 이 구간부터 차트가 나락으로 갈 거다. 이런 그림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ending diagonal이 비트코인 역사상 거의 안 나왔어요. 거의 없어요. 이 큰 프랙탈에서 나왔던 데가 여기밖에 없어요. 이천이십일 년도 최고점 자리. 근데 이때는 알트코인들이 비트코인보다 갭상승이 굉장히 컸었고요. 비트코인 상승분보다 알트코인들이 훨씬 많이 올라갔어요. 근데 지금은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이 갭 차이가 너무 많이 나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 관점이 거의 안 보인다라고 하는 이유가 뭐였냐면, 여기 칠십사 케이에서 차트가, 아, 여기 백구 케이에서 차트가 여기서부터 차트가 칠십사까지 진짜 이렇게 다이렉트로 강하게 빠졌잖아요. 근데 이게 가격 조정만 준 거지 기간 조정을 준 건 아니거든요. 올라온 파동에 비해서. 그 여기서 매물대를 쌓다가 올라간 거잖아요. 그죠? 그럼 지금 여기서 어디를 생각할 수 있냐면 이천십칠 년도 최고점 여기 넘길 때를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지금 차트가 고점으로 올라가다가 이런 구간에서 저항 나오죠. 이런 구간 저항 무서워가지고 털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 추세를 가져갈 수가 없다. 그리고 금리 인하가 이제 그 아직 그 계속 동결하고 있는데 금리까지 인하가 된다라고 하면 이 차트가 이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나스닥, 뭐 모든 에스피 오백 등등의 기폭제가 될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나오는 조정이 무서워할 게 아니라 차트를 조금 진득하게 바라보면서 차분하게 기다릴 때예요. 무서워서 도망칠 때가 아니라 선을 그어놓고, 지금 최근에 며칠 동안 매매를 아예 안 했거든요. 할 자리가 안 보였어요. 왜냐면 여기 구간에서 제가 전략을 두 개를 짰잖아요. 상단 고점 채널에서 숏을 받거나 내려오면 백십이 케이 부근에서 롱을 받겠다. 그럼 여기 구간 안에 있는 건 다 잡파동이에요.
그리고 차트가 이미 추세가 보시면 여기 지지 받을 데서 많이 받았거든요. 여기도 받고 여기도 받고 여기도 받고 여기도 받고. 근데 여기 구간에서 지지받을 거다라 생각해갖고 롱을 들어가는 것보단 오히려 뚫릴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만약에 지지를 받고 올라왔다 라고 하면 여기 위에 상단에서 쫓으면 되고, 내려온다 그럼 여기 구간에서 롱 치면 되는데 굳이 이 구간에서 매매를 해야 되나? 방향성이 두 개 다 열려있으면 전 매매 안 해요. 공통 구간 찾아서 매매를 하는 거거든요. 반등을 할 구간이라는 거예요. 혹시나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런 그림이 나온다고 봐요. 반등하고 다시 한번 재차 하락하고 뭐 백구까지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그림이 나온다고 봅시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구간에서는 자, 차트가 만약에 조정이 내려온다라고 하면 롱을 받아볼 만한 구간이라고요. 차트가 내려가더라도, 내려가더라도 공통적으로 반등하고 내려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걸 좀 생각을 하고 차트를 바라보면 훨씬 좋아요. 그리고 고점에서 상단에서 채널 상단 여기 올라온다라고 하면 여기 구간도 숏 받아보겠다고 하는 게, 예를 들어서 여기서 롱을 받았다고 봐요. divergence 걸리면서 여기서 롱 포지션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올라가더라도 공통적으로 한 번은 꺾이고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 보이기 때문에 이런 구간을 공통 구간이라고 해요. 올라가더라도 한번 조정 받고 갈 만한 자리. 이런 공통 구간 찾는 게 매매 승률도 좋고 손익비도 좋고요. 리스크도 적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좀 찾아야 돼요. 잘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영상 다시 한번 요약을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서 좀 영상을 짧게 말씀드리는 건데, alt를 아직 못 가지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차트가 여기서 횡보를 하고 저점 갱신을 한번 한다라고 하면 이 구간에서 매수가 들어가 볼 만한 자리다. 그리고 지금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에서 저는 여기가 고점이라고 절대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장기 추세선에 맞는 그에 걸맞는 저항이 나온 거라고 생각이 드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차트가 여기서부터 올라간다라고 하면 굉장히 좀 가파르게 올라갈 거예요. 좀 강하게 올라갈 텐데 이 상승을 저는 구독자님들과 같이 즐기고 싶어요. 그냥 인디언 기우제 지내는 게 아니라 차트가 왜 나올 거고 왜 홀딩을 해야 되고 어떻게 매매를 할 거고 이런 거를 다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큰 관점, 날봉부터 네 시간봉부터 한 시간봉부터 삼십 분, 십오 분 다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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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하나씩 다 설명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 전략에서 만약에 롱 포지션 받고 숏 포지션까지 받고 매매가 잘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어, 순위권 안에는 무난하게 들어갈 것 같아요. 저희 구독자님들도 굉장히 잘해주시고 계시고 오백 퍼센트 프로젝트도 아마 이 두 개의 포지션에서 마감이 될 수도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농후합니다. 그리고 이 프로젝트가 끝나면 다른 프로젝트도 여러 가지 준비하고 있고 지금 카페 개설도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몸이 진짜 좀 하나라서 좀 요즘에 부족한 하루하루긴 한데 그래도 구독자님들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감사하다는 글 볼 때마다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영상을 오늘은 조금 짧게 찍었습니다. 그리고 이 저점 구간이 온다라고 하면 제가 텔레그램을 지금 현재 운영하고 있죠. 지금 보시면 오백 퍼센트 프로젝트는 현재 이백칠십육 분, 그리고 정다운 트레이딩방, 선물 트레이딩방은 천사십일 분, 그리고 현재 현물방에는 만 천팔십일 분이 들어와 계십니다. 이 포지션 같은 경우에선 이 텔레그램 세 개 다 공유를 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그만큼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다 이렇게 안내를 해드릴 거고, 현물방도 들어오셔서 이런 주요 이슈 같은 내용들 다 요약해가지고 다 올려드리거든요. 연방준비제도 파월 관련 내용, 이 파월 비판, 뭐 해고도 가능성 내용들을 다 이렇게 엑기스만 뽑아가지고 해드리고 있어요. 쓰잘데기 없는 기사는 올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혜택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댓글, 좋아요 잘 남겨주시는 분들 일주일마다 추첨해가지고 매주 오백만 원씩, 한 달에 이천만 원 이렇게 이벤트하고 있으니까 영상 잘 보시고 도움도 받고 이벤트 참여하셔서 행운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는 기회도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요즘 날씨가 너무 많이 덥죠. 특히 야간에 일하시는 분들, 야외에서 일하시는 분들 진짜 물, 수분 섭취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하루도 정말 누구보다 고생 많으셨다고 인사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텔레그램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